역대 흥행 1위를 차지하며 한국 영화사를 새로 쓴 영화 명량의 후속작들이 여수에서 제작됩니다. 제작사 측이 본격적으로 세트 조성에 나섰는데요. 빠르면 다음 달 중에 촬영에 들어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박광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실제 선소가 위치했던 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여수시 돌산읍 진모지구 해변. 영화사 빅스톤 픽처스가 이곳 7만 제곱미터 부지에 대규모 영화 촬영장 조성에 들어갔습니다. 세트를 만드는 데만 50억 원이 투입될 예정으로 빠르면 다음 달부터 촬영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영화는 6년 전 1,700만을 끌어모았던 역대 최고 흥행 영화 명량의 후속작 한산과 노량.
짜리 화물선을 바다에 띄웠고.
영화 두 편에 이어 임란 7년을 다룬 드라마도 이곳에서 제작돼 촬영은 앞으로 3년 가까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제작사와 여수시는 이 기간 동안 6억 원의 임대료를 내고 8억 원을 지원하는 형태로 의견을 조율했습니다. 여수시는 출연진과 제작 스태프들의 방문에 따른 지역경제 파급 효과와 함께 영화 흥행 이후 관광 상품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촬영한 뒤 필요한 세트는 그대로 남겨 지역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협약을 추진 중인 배경입니다.
새로운 콘텐츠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동도 진남관 향이라는 어떤 중심의 그런 지금 콘텐츠인데 새로운 콘텐츠가 필요한데 돌산 진모지구 콘텐츠는 정말 중요한 문화관광 콘텐츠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작사 측은 여수시 외에 전라남도나 순천시, 광양시와도 지원 협의를 진행 중인 가운데 지자체별 참여 형태가 확정되는 대로 공식 협약과 함께 촬영이 착수될 전망입니다. MBC 뉴스 박광수입니다.